나는 겡밤이다. 오늘 아이언맨 쓰는 날. 우와, 아이언맨 왜 이렇게 멋있어? 어? 부자였구나. 우와, 아이언맨 만들었다. 응, 아이언맨 빔, 빔, 빔 쏜다. 우와. 나도 저렇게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다. 아, 그래, 결심했어. 내가 아이언맨을 만들도록. 이 비상금 어쩔 수 없이 써야겠군. 구독! 왔다. 먼저 재료를 동동동동동동동 붕붕붕붕붕붕 으짜 붕붕붕붕 퉁퉁퉁퉁퉁퉁퉁퉁퉁 퉁퉁퉁퉁퉁 후. 오뚱 오뚱 둥둥둥둥둥둥둥둥둥 둥둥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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봄봄봄봄봄봄봄. 어짜 퓨. 드디어 다 만들었다. 어짜. 우와, 드디어 이 지긋지긋한 동굴을 벗어날 수 있어. 우와, 정말 멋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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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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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꼈다. 우와, 오, 오, 쭈쭈쭈쭈쭈쭈쭈. 오, 쭈쭈쭈쭈쭈쭈쭈. 오, 쭈쭈쭈쭈쭈. 오, yes. 야, 뿌. 꺼꺼야, 안녕. 운, 아, 운이 안 좋네. 아니야, 나는 운이 좋아. 뚜잉. 징징징징. 꼬꼬야, 악수. 징징징징징징징징. 어, 미안해, 꼬꼬야. 어, 꼬꼬야. 어쩔 수 없었어, 미안해.
후. 버그가 걸렸어. 아니면 슈트 버그 작동. 버그가 안 걸렸구나. 안 돼. 띠. 어짜, 어짜. 아. 응, 뿌. 아, 못 맞췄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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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짜. 부상 아이언맨 수트 부상을 입었다. 윙, 자비스 고쳐줘. 윙. 아이언맨 문제 없음. 윙, 윙, 뿌. 우, 윙, 윙, 뿌. 윙, 뿌. 윙, 뿌. 우. 윙, 뿌. 윙, 뿌. 윙, 뿌. 가면 숨어. 우, 윙, 뿌. 윙, 뿌. 윙, 뿌. 윙, 윙, 뿌. 윙, 부. 윙, 부. 윙, 부. 윙, 부. 윙, 두. 윙, 두. 윙, 두. 윙, 두. 윙, 푸. 윙. 두. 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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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쿠, 윙, 푸쿠, 윙, 푸쿠, 윙, 푸쿠. 우리 집 어디 있었더라? 바로 여기지? 오케이, 오케이, 쭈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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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밑에서 불도 나오네. 내 모습 지금 어떠지? 우와. 뒤에는 어떻게 생겼지? 우와, 뒤에서도 부스터가 나와. 우와.
아무리 내가 만든 거라도 너무 잘 만들었는걸. 오, 윙, 징, 윙, 징, 자베스 검색해줘. 윙, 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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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띠, 띠, 띵, 윙, 훈련장 검색합니다. 어? 여기 또 다른 동굴이 있네? 으짜, 으짜. 전 필요 없어. 난 이제 토니 스타크처럼 부자니까. 오, 소다. 목표물 발견. 돼. 목표물 발견. 자베스 전방 4m, 전방 4m인, 전방 5cm에 있는 녀석은 우리 적이 아니야. 잉두, 잉두. 안 돼. 전방, 안 돼. 잉두. 자베스 내 말 들어. 저건 적이 아니다. 응, 알겠습니다, 주인님. 우와, 이제 집으로 돌아가야지. 보자, 집 방향이 여기였지? 어, 여기였나 보다. 여기 맞을 거야. 바로 여기지? 자, yes. 네, 여러분들, 오늘은 제가 아이언맨 이렇게 연극을 찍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꼭 눌러주지 마시고요. 저는 겡밤이니까 무조건 저의 응징을 눌러주셔야죠. 징징. 바로 벨. 그리고 여러분들 알림도 까먹지 마시고 절대 까먹으시면 안 돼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꼭. 바이바이.